편안한 휴일을 맞이하여 감사합니다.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 건강하게 오늘도 즐거운 한때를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하루하루 알게 되는 점들이 많아 감사합니다. 날이 무척 따뜻해 야외 활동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재미있는 영화를 보며 좋은 영감을 얻게 되어 감사합니다. 즐거운 휴일을 맞으며 가족들과 함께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소중한 분들이 오늘도 언제나 항상 좋은 소식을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간이 지날수록 긍정적인 하루하루를 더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편안한 마음으로 감사의 하루를 채울 수 있어 오늘도 감사합니다.